김어준 여러분 사과를 안 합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여러분? 김어준이요. 김어준이 뭐라 갔잖아요. 어. 방송 끝나기 전에 정확하지 않은 정보였다고 정정하긴 했습니다만 다시 정정한다며 이건은 추가 취재를 통해 다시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 이 사람은요. 그러니까. 서희초 교사 숨진 사건 관련돼서 이제 국힘 3선 의원, 삼선 의원으로 전 알고 있는데 전혀 보도가 없다. 곧 국힘 실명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김원준이 얘기를 해버렸어요, 방송에. 국힘 소속 3선이라고 그러니까 한교 의원이라고 얘기하진 않았지만 국힘 소속 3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국힘 소속 3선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면 한교 의원 말고, 뭐, 딴, 딴 사람 중에서 국힘 의원, 국힘 의원 삼성 뭐, 누구 찾으려고? 그래 놓고서 이제, 정정한다고 이렇게 말해 놓고서는 취재, 추가 취재를 통해서 다시 알려드리겠다고 하면서 또 이게 사과를, 사과가 아닌 거로 이렇게 비틀어버려서 이걸 사과했다고 보기 어려운 상황으로 보이는 거죠. 다시 정정한다. 다시 정정한다. 취재해서 얘기하겠다. 아, 저는 그 김어준이 있잖아요. 김어준이 정말 정말 이 대한민국에 이 퍼트리는 이 해악이라는 게요. 어. 그리고 이제 제일 어려운 어이 없는 말이 이제 대안 현실이라는 말. <laughs> 대안 현실? 구라를 참 구라하고 같지 않은 참 빙빙 돌려서 하는 말인데 그렇게 하는 거죠. 이건 여러분 아, 국힘은 또 논평냈어요. 새빨간 거짓말이다. 색감 색빨간 거짓말이고 커뮤니티에서 무분별하게 카더라로 된 문제고 그리고 오늘 이제 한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선처 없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맘 카페 맘 카페 맨 처음에 이거 국민의힘 삼선 의원이라고 올렸었던 그분은 한교 의원한테 가가지고 싹싹 빌었습니다 오늘 그랬는데 한교 의원은 이거를 이거를 선처를 하면, 이래도 된다라는 시그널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선처하지 않겠다. 이런 거예요 이거 일명 그거죠. 이제, 임요한씨 부인 김가, 김가연 씨죠. 그분이 유행시킨 말이 있어요. 인실 뭐라고요. 인생은 실전이야. 그래서 임요한 씨하고 그, 그 커플에 대해서 악플단 사람들 여러, 여그벌금 물고, 어, 오소당해서 왔다 갔다 하고, 싹싹 빌고 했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그 이후로 그, 그 단어, 밈 단어가 하나 생겼죠. 인실 지읒, 인실 지읒 그 위에 지읒에다가 그 지읒 받침까지 해서 지읒, 지읒 아 가운데 뭐라고 돼 있는 인실, 인실 뭐 이렇게 못했다 이렇게 되는 그것까지가 하나 있는데 <laughs> 아니 저는 그 커뮤니티 그분, 커뮤니티 그분 이거 이제 오늘 요번에한 u 원 얘기 올렸었던 그 사람 일단은 오 o m 한번 n i t y community 김어준도 u n i t y commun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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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m m u n i 다 y c 다 m m u n 는 t y c o m m 따로 다시 취재해서 알려드리겠다 어디 뭐 취재해서 뭐 나오 안 나오면 어떻게 되나 보자 <laughs> 이거는 한교원이 절대로 또 김어준 도 걸리지 않게 잘 에, 도망갈 것 같긴 한데 어디 취재해서 뭐가 나오는지 취재는 하긴 하려나 모냥 빠지고 가오 빠지니까 취재해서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하고 또그 응? 문재인쪽 그 얘기했지만 다 그냥 넘어간다 뭐 이런걸로 <laughs> 그런 계획일까요? 사람들이 까먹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지. 일단 여러분, 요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응.